여러분들 회사에서 보도자료를 가지고 다른 곳에다가 기자들한테 신문사에 뿌릴 때 사용하신다면 굉장히 도움이 될 바로 팁입니다. 뭘로 한다? 범피스를 가지고 보도자료 초안을 만드는 방법을 자, 실행하는 거 직접 올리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정원훈박사의 챗지피티 연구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는요, 아래 한글 문서를 너무너무 어렵게 작성하고 있었잖아요, 지금까지. 사실 우리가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엠에스 워드라든지 아니면 아래 한글 많이 씁니다. 특히 공무원들이나 아니면은 공무원들과 같이 일하는 부분에서는 아래 한글 문서는 필수고 표준입니다. 그런데 이 문서는요, 공무원들도 그렇지만 굉장히 형식 따지기도 힘들고 막 그러잖아요. 논문 작성에 특히 그래요. 그래서 바로 범피스라는 프로그램을 준비했어요. 범피스가 무슨 뜻이라고요? 범 공무원 오피스. 공무원들이 사용할 때 편한 오피스다. 이거를 본래 남해에 있는 공무원이 만들었어요. 간호직 공무원이. 그래서 지금 육백 일 전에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아래 한글을 사용을 하시면서 문서를 자동화시키는 것. 형식에 대해서는 이제 너무 쉽게 마우스로 클릭, 클릭, 클릭만 하면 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범정부 오피스, 범오피스였어요. 범피스를 가지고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어떻게 설치하는지 가르쳐 드렸어요. 첫 번째는요, 바로 유튜브 채널로 들어간다. 두 번째는요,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서 뭘 검색한다? 공무원 코딩을 검색한다. 세 번째는요, 커뮤니티로 들어가서 가장 최근에 올라와 있는 거를 클릭한다. 그러면 어디로 간다? 지방행정의 달인으로 홈페이지가 바뀌고요. 그 홈페이지에서 엔에이로 시작하는 걸 딱 누르면요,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거를 압축을 풀게 되면 뭐가 나오냐면 실행 파일 하나가 들어있고 실행 파일하고 두 개가 들어있거든요. 실행 파일은 어디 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밑에 하면 작업줄에다가 놓으시게 되면 그 버튼을 누르시기만 하면 아래 한글도 바로 활용이 되고요. 주의하실 점, 우측편에 항상 고정되어 있으니까 화면을 줄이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그 사용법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일반적으로 범피스 프로그램을 딱 깔았을 때 보게 되면 두 개의 창이 나타납니다. 새 창이라고 해서 오른쪽에 딱 한 다음에 아래 한글 딱 문서가 되잖아요. 근데 여기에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밑에 있는 걸 바로 내비게이션 메뉴라고 했고요. 두 번째로 위에가 사용 메뉴라는 거를 구분을 했어요. 그래서 내비게이션 메뉴를 누를 때마다 각각 문서가 위에 사용 메뉴가 바뀌게 됩니다. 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그러면 바로 유튜브 안에 개발 일지도 있고요. 그 다음에 동영상에 보면요, 꿀팁도 있으니 그 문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기억하실 것보다 사용 메뉴가 있고 바로 내비게이션 메뉴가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회사에서 보도자료를 가지고 다른 곳에다가 기자들한테 신문사에 뿌릴 때 사용하신다면 굉장히 도움이 될 바로 팁입니다. 뭘로 한다? 범피스를 가지고 보도자료 초안을 만드는 방법을 자, 실행하는 것 직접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공문서 작성에 도움이 되는 범피스 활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방법은 두 가지 방법으로 할 건데요. 첫 번째는 파워포인트를 통해서 어떤 어떤 것들이 있는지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시연을 하는 방식으로 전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사용법입니다. 범피스는 범정부 오피스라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관련된 사용법을 각각 유튜브에다가 다 올려놓았습니다. 보시게 되면 개발 일지라고 해서 있고요. 또는 꿀팁이라고 해서 안에 있습니다. 또한 범정부 오피스 가이드라고 해서 관련되어 있는데요. 사용법을 좀 더 보게 되면 우선 두 가지 바로 돼 있다고 했죠. 첫 번째는 내비게이션 바입니다. 아래 하단에 있는 게 뭐다? 내비게이션 바. 위에 사용 메뉴로 되어 있는 부분이 각각 올라가 있으면 이 표 세부를 누르거나 블럭을 누르게 되면 나타나는, 여기선 블럭이죠. 블럭을 누르게 되면 나타나는 게 뭐다? 사용 메뉴다. 이 사용 메뉴를 각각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엔 사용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사용법 두 번째는요, 범정부 오피스를 육백일 차를 합니다. 지금 현재는 육백일입니다. 자, 육백일 차를 실행합니다. 그리고 하단에 내비게이션 메뉴, 이게 내비게이션 메뉴라고 했죠? 뭐라고요? 내비게이션 메뉴, 이 부분. 이 중에서 뭘 한다고요? 공무원, 공기업을 클릭합니다. 두 번째는요, 상단에 있는 서울교통공사 로고를 클릭합니다. 로고를 클릭했습니다. 클릭하면 나타나는 건요, 네 번째 사용설명서를 누릅니다. 그렇게 되면 바로 범피스 사용설명서가 나오는데, 이거는 무슨 에디션이냐면 서울교통공사 에디션입니다. 그래서 서교공 에디션인데, 여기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주요 기능을 해놨는데요. 이 부분, 그 사용설명서를 보니까 이렇게 표준 양식, 어, 표지, 뭐 자동 삽입하는 기능이 어떤 거 있는지 일일이 설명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관련된 부분들을 보시면 됩니다. 비록 서울교통공사 에디션이지만 비교적 최신에 업데이트되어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범정부 오피스 사용에 대해서 이해에 유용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사실 지금 챗지피티 이 부분이 약간의 논란이 있어서 이걸 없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방식으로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실행을 하는 거를 직접 시연해 보겠습니다. 먼저 뭘 누르라고요? 아래 한글 누르는 것보다 범정부 오피스가 만약에 버튼을 아래에다가 고정을 시켜놨다면 자, 육백일 차를 누르던지, 아니면 최신 버전이 궁금해요. 그럼 어디로 갑니까? 크롬으로 가서, 자, 크롬으로 가겠습니다. 유튜브를 실행을 하고요. 상단에 뭘 한다? 공무원 코딩을 칩니다.
공무원 코딩을 누르게 되면 위에 있는 채널을 누르시게 되면 나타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홈이 있고요. 동영상이 있고요. 쇼츠가 있고 재생 목록이 있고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은 재생 목록에 가시게 되면 범정부 오피스 가이드가 보이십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되면 뭐가 나타날까요? 다운로드 받는 법, 폰트 및 글머리, 오피스 가이드 블랙 탭 등이 각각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범정부 오피스 가이드로 열한 개의 메뉴만 보셔도 여러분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사용법에 대해서는 뭘 본다? 범정부 오피스 가이드. 이게 어디 있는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공무원 코딩으로 간다겠죠? 공무원 코딩 구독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재생 목록으로 가셔서 뭘 본다? 범정부 오피스 가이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사용설명서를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자, 뭘 합니까? 먼저 첫 번째, 범정부 오피스 육백일 차를 실행합니다. 화면이 아래 한글이 나오고요. 한글 문서가 나오고 뭐가 나옵니까? 이 불러오기 창이 나왔습니다. 자, 이 중에서 여러분들 뭘 하시게 되냐면 우리가 여기 아래 메뉴를 보시게 되면 위에 사용 메뉴가 바뀐다겠죠. 이 메뉴 우리는 뭐라고 한다? <laughs> 내비게이션 메뉴라고 제가 그냥 붙였습니다. 자, 이 중에서 여러분들과 같게 저는 이걸 하나하나 해보는 방법도 있는데, 자, 뭘로 하냐면 보도자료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걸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 보도자료를 만드는 게, 어, 이전에는 편리해서 여기 부분에 있었어요. 근데 이 기능이 사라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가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뭘 하면 될까요? 먼저 챗지피티로 직접 가보겠습니다. 자, 내용은 뭘로 채운다? 챗지피티로 채우겠다. 자, 저는 챗지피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먼저 보도자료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도자료를 만드는 방법. 이십 년 베테랑 신문 기자로서. 자, 그러면 이거는, 어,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역할을 주고요. 관련 분야를 주게 되면 더욱더 내용이 구체적으로 잘 나온다 해서 우선 그 설명은 프롬프트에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십 년 베테랑 신문기자로서 역할을 주고 나서 아래와 같은 내용으로 신문기사를 작성하려고 해. 분량을 줘도 좋습니다. 분량을, 어, 저는 좀 많이 주겠습니다. 천자 이상으로 신문기사를 생성해줘. 자, Shift 누르고 엔터 쳐야 됩니다. 신문기사는 어떤 내용을 들어가면 좋냐면 오더블유일에이치라고 합니다. 자, 오더블유일에이치가 뭘까요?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하는데 저는 생각을 할 때는 언제, 어디서, 누가 해가지고 이 화이 뭘까요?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하나가 뭐가 빠졌을까요? 왜가 빠졌죠. 자, 그러면 why를 쳤습니다. 이런 신문기사가 가능하니까 한번 보시죠. 먼저 한국인공지능진흥협회에서 이달 말에 케이엠이 이십사라고 하는 케이엠이 이공이사의 뭘 하냐면요.
세미나를 아주 크게 해요. 세미나라기보다는 그냥 에이아이 엑스포 형태 그런 에이아이 박람회를 합니다. 관련된 여러 가지 세미나, 심포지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심포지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심포지움이라고 쓰겠습니다. 언제 하냐면요. 이천이십사 년 원래는 이십칠 일부터 십일월 이십구 일까지 하고요. 저는 십일월 이십구 일 날 나옵니다. 어디서 하냐면 삼성동 코엑스에서 하고요. 누가 하는 거냐면 바로 한국인공지능협회에서 합니다. 왜 할까요? 인공지능은 대중화를 위해서 하고요. 어떻게 하냐면 심포지움과 홍보로 이루어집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아, 제가 넣었던 프롬프트 이십 년 이상 베테랑 신문 기자로서, 자, 베테랑 신문 기자로서 뭐다? 역할을 주고요. 그 다음에 아래와 같은 내용으로 신문기사를 작성한 후에 천자 이상으로 신문기사를 작성해. 그러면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라고 하는 게 들어간다겠죠? what을 주고요. when을 주고 where, who, why, how를 준 다음에 이제 눌러보겠습니다. 누르게 되면 케미 이공이사에 관련된 인공지능 해가지고 대중화를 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기사가, 신문기사가 각각 만들어졌습니다. 자, 제가 몇 자라고 했죠? 천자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자세히 나와 있고요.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한다? 복사를 누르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우리 신문 관련된 부분, 자, 빈문서가 떴죠? 자, 이 중에서 먼저 공기업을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서울교통공사를 누르시게 되면 각각 나오는데 우리가 보도자료 보겠습니다. 자, 이 화면이 뜨죠? 여기는 화면을 중심으로 해서 저거 제가 내용을 하는데요. 이 박스는 삭제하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세요. 그럼 지우면 되겠죠? delete를 누르겠습니다. 저희는 서울특별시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각각 여러분들의 로고를 각각 넣으면 되는데 이 로고들은 각각 없앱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관련된 부분. 그럼 날짜만 바꾸면 되겠죠? 뭐라고 하면 될까요? 뭐 십일월 뭐 이십일, 십삼 일, 이십사 일 정도 된다. 그 다음에 보도자료 그 날짜가 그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사 일 오전 열한 시부터 가능하다. 뭐 이렇게 보도자료 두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여러분의 로고를, 어, 넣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회사 로고를 넣는다. 그러면 이제 텐스페이스로 한번 가볼까요? 자, 텐스페이스 이미지 복사, 이대로 이미지 복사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와서 아래 한글에서 여기다가 그냥 가운데다가 그냥 이렇게 넣어버리면 됩니다. 텐스페이스 점 케이알 보도자료 이렇게 하면 어 아니면 그냥 안 맞아. 여기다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이렇게 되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크기가 안 맞아. 그러면 에프포를 누르십시오. 그 다음에 쉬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화면을 해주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뭐 서울교통공사 차장 이렇게 해가지고 각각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텐스페이스의 정원이다, 뭐 담당 부서가 텐스페이스 경영, 경영 총괄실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총괄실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각각 여러분 이름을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내려가셨죠? 자, 제가 지금 로고를 붙이는 바람에 관련된 내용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챗지피티에 가서 복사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 뭘로 누르면 좋냐면 이 내용은 문서장을 열어가지고 붙이시는 게 제일 낫습니다. 왜요? 문서장을 붙이게 되면 안에 있는 태그들이 깨끗해져요. 그래서 컨트롤 에이씨를 누른 다음에 다시 왔습니다. 우리 내용을 가지고 먼저 다 넣어볼게요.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근데 이게 맞아? 안 맞잖아. 그럴 수도 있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신명대 태고딕으로 했는데 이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각각을 그럼 이렇게 된 거야. 그렇죠. 이 관련된 부분으로 들어갔는데 어? 이게 왜 이렇게 별표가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오냐면 사실 markdown 문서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통 그렇게 저장이 돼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markdown 하면 괜찮고요. 또는 아니면 그냥 복사해 가지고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 붙이셔도 됩니다. 다만 이렇게 했을 경우는 뭐가 문제냐면 안에 있는 옆에서 우리가 그 한 칸 들여쓰기나 이런 부분들이 전혀 돼 있지 않아요. 한번 이걸 해보겠습니다. 컨트롤 C 해가지고요. 이렇게 붙이시게 되면 뭐가 없죠? 네, 별표라든지 아니면 샵 같은 건 없는데 내용은 어떻습니까? 이게 모양이 안 된 거죠. 자, 아무튼 여러분들은 뭘 하실 수가 있죠? 여기서 두 가지 방법은 여러분들이 각각 선택을 하면 된다. 제목 바꿔주겠습니다. 제목을 뭘로 했냐면요. 아량 그래서 케이엠이 이공이사 에이아이 심포지움 인공지능 대중화의 새로운 장을 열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신문기사를 넣게 되면 보도자료가 부제목이 들어가 있는데 지금 현재 부제목이 없어요. 그래서 매력적인 부제목과 샵 키워드를 생성해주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케이엠이 이공이사 에이아이 심포지움 인공지능 대중화의 새로운 물결이라고 해서 우선은 먼저 뭐가 나옵니까? 각각 부분에 있어서 제목이 나왔고요. 지금 우리가 부제목으로 이렇게 붙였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가셔서 새로운 장을 열다, 그 뭐다, 그 옆에다가 보도자료를 각각 부제목을 넣으면 됩니다. 근데 부제목이 마음에 안 들었어요. 여기 키워드는 알겠어요. 키워드는 각각 넣어가지고 제일 마지막에다가 보통 이제 이렇게 키워드를 넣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어, 십일호 했다. 이게 십 퍼센트가 돼가지고 새로운까지 내용을 넣습니다. 자, 이렇게 막 들여쓰기가 되어 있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각각 부분에서 바탕글로 가게 되면 이 들여쓰기가 깨끗이 없어집니다. 다만 글씨 크기가 너무 작아졌죠. 몇이었는데 십삼이었는데 십삼 정도까지만 글씨를 키워보겠습니다. 십오 해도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여기에 관련된 부분까지 했는데 그러면 이 포양은 뭔데? 그러면 이렇게 넣으셔가지고요. 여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바뀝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얘 대중화해서 이 모양을 넣고 싶다. 그러면 먼저 블록을 설정을 하고요. 그냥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모양이 됐고요. 또 이제 두 번째 여기도 갔어요. 자, 그러면 이것도 촥 누르면요. 바뀌었죠. 그래서 엔터 치고 이런 식으로 바꾸고 또 여기서 글로벌 에이아이에 허브로 도약 누르시면 됩니다. 엔터 치고 그 다음에 갖다 대고 마우스만 긁어가지고 블록 설정을 해서 지금 이거는 서울교통공사 거를 하지만 너무 쉽게 글이 만들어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보도자료 끝! <laughs> 이제 이름만 바꾸면 되겠죠. 여기 안에 있는 내용을 바꾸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의 회사에서는 이게 없어요. 담당자만 있고 각각 없으면 그러면 여러분의 이제 위아래 없이 그냥 담당자만 넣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담당자 아니면은 뭐 팀장 정도, 이사, 뭐 홍보이사, 어, 끝! 뭐 더 해야 되나요? 네, 완벽한 보도자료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름만 넣으시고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또는 Alt V를 누르시게 되면 보도자료가 각각 만들어졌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과 같이 사실은 범피스에서 챗지피티가 있을 때는 거기 안에서 내용에서 이제 오더블유일 에이치만 넣는데요. 지금 현재는 이 육백 일차를 시행하고 편리를 누르고 챗지피티 했지만 그냥 여러분들 어떻게 했죠? 서울교통공사, 서울교통공사에 관련대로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 보도자료를 가지고 내용은 뭘로 했습니까? 챗지피티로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뭘 했습니까? 범피스 프로그램으로 보도자료 문서를 아주 이쁘게 가볍게 만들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요, 범피스 프로그램으로 활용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래서 보도자료 어떻게 만드는지 이제 들어갔죠. 자, 이제 오늘 하는 시험까지 여러분 보시게 되면 너무너무 재밌는 거 보시지 않으셨어요? 챗지피티를 가지고 컨텐츠를 쓰고 나서 폼은 뭘로 한다? 범피스로 하게 되면 공무원들이나 여러분들이 정부 지원 자금을 할 때 너무너무 도움이 된다는 거 아시겠죠? 오늘 좋은 거 배웠으니까 여러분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